네, 도나도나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즐거운 목요일 아침입니다. 알트 회귀하나요? 아, 알트코인들 진짜 별로인 것 같아. 알, 아, 비트 빠지지도 않았는데 알트코인들은 빠졌어. 진짜 별로인 것 같아요. 복남이 형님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하드코어 인생님 오랜만입니다. 네, 노야님, 용파리님, 원일님 어서오시고요. 황금빛 인생님 어서오세요. 아, 알트코인들 정말 최악이다, 최악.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최악이 아닐 수가 없, 없는 것 같아. 도지 이백 원, 원도 팔백팔십 원에 매수했다고? 상당히 대, 대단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좀 빠져줘야 되는데. 음. 자, 오늘 미증시 요약부터 좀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경제 및 지정학적 리스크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과도하게 올랐다는 경제 심리가 시장의 전반에 확산되면서 상승 동력이 약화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란, 이스라엘 불확실성이 해결됐잖아요. 그리고 주가, 주가와 비트코인이 많이 올랐어요. 근데 그 이후에 여타할 것들이 보이지 않으니까 어, 증시가 거듭 올라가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장중 급등락을 동반하면서 결국 보합 수준으로 마감했습니다. 오르지도 떨어지지도 않았어요. 반면에 기술주 중심 나스닥 백은 엔비디아 사상 최고가의 경신에 힘입어가지고 소폭 상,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살짝 상승, 엔비디아 때문에. 그래서 오늘 그 파월이 또 이야기했죠. 관세 부담은 최종적으로 누가 지게 될지, 그리고 그중 얼만큼 실제 인플레이션으로 나타날지 예측하기 매우 어렵다라고, 금리 인하 결정에 앞서서 많은 또 데이터를 보겠다고. 근데 이 말이 진짜 좀 짜증나는 것 같아. 나 그 경제지표 데이터 볼게. 물가 내려가는 거 인정하겠는데 앞으로 데이터를 봐야지 알지. 잠깐 내려가는 거이지 않을까? 이런 이야기들. 그래서 보면은 제이피모건이랑 골드만삭스랑 조금 이번에 결, 그 이야기가 갈린 게 뭐냐면, 제이피모건은 기술주 에이아이 주도의 강한 펀더멘털 시스템 매수세 조정 시 액티브 자금 유입 신고가를 지지할 것. 그러니까 이제 어 앞으로 전망이 괜찮다고 보고 있다고. 근데 골드만삭스는 최근 주가 상승이 short covering, short covering, 그러니까 이제 숏, 숏이 많, 많다 보니까 이 숏 세력들을 죽이기 위한 의도적 상승이다. 주가는 내려가야 된다. 그래서 지금 골드만삭스랑 제이피모건이랑 좀 다른 스탠스. 또 뭐 딱히 또 볼 미증시는 이야기는 없고 좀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씨엠이 갭 생겼다고? 아, 여기에 그렇네요. 이 구간에 갭이 생겨 있네요. 하, 근데 좀 어이없다고 말할 필요는 없겠지만 좀 당황스러운 게 차트 보, 보면은 여기서 신고자, 신고점 갱신한 다음에 쭉 빼고 다시 또 내린 거 다 말아 올리고 쭉 빼고 또 다 말아 올리고. 야, 그, 그러니까 이거 보면은 피눈물이 흐른 분들 많이 알 수 있을 것 같아. 이 무빙만 봐도. 페드워치 삼십 일날 에프오엠씨 금리 인하 확률 야금야금 올라온다고 이십오 퍼센트. 아, 좀 애매하다, 이십오 퍼센트는. 근데 아, 안 할 확률이 되게 높, 높을 것 같아서. 예. 지금 차트 조금 더러워요. 그러니까 더럽다고 보-, 보여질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조금 조언 드리자면은, 현물하시는 분들은 대응할 게 또 없지만은 선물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지금 구간에서 또 현금 만들 구간이긴 하죠. 어, 내, 내린 거 다 말아 올린 또 구간이니까. 아시겠죠? 오프라인 강의 가기 전에 시-, 비트코인 십오억 간다 책이 어제 왔습니다. 아, 네. 축하드립니다. 오프라인 강의 오시기 전에 이걸 또 주문해서 읽어 보시려고 하-, 하셨군요. 네, 읽고 오시면은 또 느낌 있겠죠. 근데 방금 또 올라온 소식인데, 연준 의장 조기 지명 검토를 할 수 있다라고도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이 파월 의장이 점점, 점진적인 금리 인하 정책에 큰 불만을 품고 있어요. 그래서 그 임기가 끝나기 훨씬 전인 올 여름이나 가을부터 후임자를 조기 지명하는 이례적인 검토 방안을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리 후임자를 공개하면서 지금 파월의 지위를 약화시키려고 하는, 그래서 빨리 연준이 금리 인하를 독려할 수 있도록 그런 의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독립성을 지켜온 연준이 과연 여기서 반응을 할지 안, 안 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연준아, 트럼프는 자기 말 안 들었다고 이란에다가 벙커버스터 투하하는 남자다. 말 좀 잘 들어라. 칠월 달에 깜짝 금리 인하 발표해라. 그쵸 여러분들? 깜짝 금리 인하 발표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을 전반적으로 체크해보면은 알트코인도, 어, 별로 뚜렷하게 오르는 게 보이지 않고 비트코인은 심, 어, 좋았어요. 비트코인이 백팔 케이까지 올랐죠. 백팔 케이까지 올랐는데, 어, 백팔 케이 찍고 떨어지는 순간 알트코인은 더 떨어지고 있다. 그래서 알트코인, 알트코인 투심이 썩을 대로 썩었다. 지금 선물 트레이딩 하는 분들은 지금 떨어진 것만큼 많이 올랐으니까 현물, 아, 현금 확보할 수 있는 구간이기도 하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칠월 때 깜짝, 깜짝 금리 인하 발표가 지금 시장이 기대하는, 여러분들과 저희가, 여러분들과 내가 기대하고 있는 때 이십, 확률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깜짝 금리 인하 발표. 깜짝 금리 인하 했으면 좋겠다. 네. 그래서 오늘 제가 방송을 좀 늦게 켰는데, 예, 몸이 좀 안 좋아서 늦게 켰습니다. 그래서 기다리신 분들 좀 죄송하고요. 네. 요새 약간 과로에 저, 들어, 들어간 것 같아. 제가 로봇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잠을 많이 못 자고 일하고 방송하고 있는데, 제가 로봇은 아니니까 에이아이, 아, 나도 챗지피티였으면 좋겠어. 아, 이거 좀 있으면은 좀 그 돈복남 대체할 수 있는 에이아이 개발해가지고 나 대신 방송, 방송도 좀 하고 할 수 있지 않나? 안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 거 좀 개발해가지고, 씨, 그냥 나는 좀 뒤로 빠져있고 나 대신 에이아이가 방송시켜야 되는데.
휴식도 중요합니다. 형님 쉬엄쉬엄 하십시오. 아유, 감사합니다. 그랬을 수도 있죠. 건강과 가족보다 중요한 건 없습니다. 아, 지금 에이아이 같다고요? <laughs> 죄송해요. 에이아이보다 돈복남이 훨씬 좋다고. 돈복남님 칠월 십구일 강의 끝났나요? 그저께 저녁에 신청했는데. 아니요, 안 끝났는데. 전화 안 왔나요? 전화 안 왔으면 안 되는데. 혹시 그 강의 신청 그거 하신 분들은 어, 혹시 그 뭐 전화가 안 왔으면은 어, 멤버십 방이나 어디다가 좀 얘기를 하세요. 음. 소피아님, 다 전화 드렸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좋은 하루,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오늘은 좀 일찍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컨디션이 좋지 않아가지고. 네, 내일은 좋은 컨디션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그럼 우리, 네, 오, 그러니까 오늘 그 미증시 쪽에서 요약된 건 네, 다 말씀드린 것 같고, 뭐 별, 별다른 게 없어요. 네, 파월 이야기도 크게 없고, 근데 다만 이제 트럼프가 조기에 파월 교체하냐 마냐 이런 소리 하고 있는데, 그건 쉽게 이루어지지 않겠죠. 네. 아무튼 좋은 하루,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무슨 일 있으면은 네, 공식 텔레그램에다가 브리핑 올릴게요. 어제 이렇게 차에서 이렇게 해, 그 뭐냐, 일 보니까 되게 좋더라. 느낌도 좀 있고. 아무튼 들어갈게요. 안녕.